몸에 좋은 저당 통밀 쿠키. 콜루시 통밀러스크는 사백이십오 그램의 대용량으로 제공되는 과자로 유통기한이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이 후로 긴 저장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비스킷 형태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스낵 타임의 안성맞춤입니다. 포장 타입이 일 회분이라 소분해서 먹기에도 좋고 건강을 생각한 통밀 원재료가 특징입니다. 맛과 영양을 모두 고려한 선택으로 한번 시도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미주라 통밀 비스켓은 고소한 맛이 매력적인 봉지과자입니다. 백이십 그램의 포장이 싸게 들어있어 간식으로 나누어 먹기에도 좋습니다. 유통기한이 이천이십오 년까지로 넉넉해 장기간 보관할 수 있어요. 이탈리아에서 생산된 만큼 품질도 믿을 수 있습니다. 고소한 풍미가 일품이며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건강한 간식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구욘 슈가프리 다이제스티브 쿠키는 고소한 맛이 일품인 과자로 사백 그램의 대용량이 두 개 들어있어 가족과 함께 나누기 좋습니다. 소비기한이 이천이십오 년까지로 넉넉해 오래 즐길 수 있죠. 포장도 깔끔한 상자 형태로 되어 있어 보관하기도 용이합니다. 설탕 없이도 깊은 맛을 느낄 수 있는 이 쿠키는 건강을 고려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과자 종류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